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기억상실 탈출맵을 해볼 겁니다. 시작할게요. 밖에서 나는 소리 엄마 아빠 소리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게임 규칙 플래시 파괴 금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아, 여긴 어디지? 분명히 난 집에 있었는데. 근데 왜 여기 있지? 일단 앞으로 가보자. 앞에 길이 다 가보자. 뒤에 표지판을 여기서 읽었고요. 으아, 머리 아파. 기억을 찾아야겠어. 길을 찾으시오. 삐에로가 이렇게 있는 거 보면 여기지? 음. 음, 아니, 이런데 길이 못했네. 어이, 거대한 곳은 뭐지? 중간중간 블럭이 깨, 껴있, 깨있네. 일단 올라가 보자. 껴있는 거야? 깨있는 거야? 음, 점프맵이네요. 네, 점프맵 하는 곳인데. 오, 쉣. 맞다, 이거 극한이지. 내일선 되게 극한입니다. 여러분, 극한 점프 할 수 있지 않은 분. 한 칸짜리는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오, 쓱, 극한, 쓱, 쓱, 아, 맙소사, 잠깐만요. 네, 지금 엄마가 뭐 하려고 하거든요. 어, 죄송합니다. 저희는 그냥 방송이나 하죠. 아. 어, 어, 죄송합니다, 제작자님. 저는 이렇게 꼭 하고 싶을 생각은 없었는데, 어, 제작자님께서 너무 잘 만드셨길래 이러는 겁니다. 어, 절대로 오해하지 마세요. 네, 그럼 감사합니다. 네. 많이 캐가야겠네. 몇 개나 캐갈까? 많이 캐가야지. 한 세트 넘게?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쓱, 됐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칸짜리는 전부 다 한 칸으로 만들자. 두 칸짜리. 두 칸짜리는 전부 다 한 칸짜리로 만들자. 이거 그냥 이렇게 하자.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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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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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아직도 많이 남았다. 아니구나. 마지막이다.
그 칸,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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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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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캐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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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도 한 칸 그나마 쉬워서 한 칸을 만든 거예요. 그나마 한 칸이 쉬워서 그나마 한 칸을 만든 겁니다. 제작자님이 짱짱맨이시더라. 제작자분이요? 이게 짱짱맨이시에요. 우와, 자, 휴 힘들다. 근데 살짝 여기 잠깐만요. 저 좀 잡시다. 이게 평화로움으로 안 해놨기 때문에. 어, 잠깐만, 다시 올라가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하나, 휴, 휴, 자, 아니야, 막 지금 한 것처럼 지금처럼, 지금처럼만 하면 됩니다. 지금처럼 하면 돼. 지금처럼. 전 지금처럼 하면 됩니다. 지금처럼. 오호호호호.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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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이렇게. 휴 힘들다. 근데 살짝 기억이 나기 시작했어. 지금 기억나는 건 내가 점프맵 못한다. 아, 저기 물이 있다. 떨어져야겠지? 뿅. 휴, 죽을 뻔했다. 안 죽었는데? 살짝 드롭해왔던 기억이 나는 것 같아. 세이브. 세이브 아까 저기서 해버려서. 앞에 반짝이는 건 뭐지? 한번 가보자. 히히히히 용암 피하기다. 어, 잠깐만. 잠깐만. 시프트, 이런 건 시프트 하면서 잘 가주면 돼요, 여러분. 이런 거 이렇게 시프트 하면서, 오, 오. 이런 건 이렇게 시프트 하면서 잘 가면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시프트 하면서 이거 잘 가면 되고. 이런 건 벽에 붙어서 가고. 얼마 남았죠? 오, 이거 위로 어려워. 오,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겠죠? 저기 아니야 보이니까. 위로 왔네. 이렇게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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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좀 벽에, 벽이 없으면, 제가 좀, 제가 벽이 없으면 진짜 어려워요. 어? 어? 막아. 타면 돼. 타면 돼. 타면 돼. 타면 돼. 타면 돼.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요. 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 도착, 도착. 오, 도착. 나이스. 죽을 뻔. 휴, 위험했다. 하마터면 용엄마에 죽을 뻔했다. 하마터면. 어, 기억이 난다. 내가 용엄마 피하기는 잘, 정말 잘하는 거야. 에이, 뭔 소리야. 세이브. 세이브, 어.
잠도 안 자고 이렇게 일을 하니 내가 그랬더니 뭐가 삐졌는지
으앙, 너무 어지러워. 앞은 미로잖아.
말도 안 하고 씩씩거리고
여기는 아니고, 여기로, 여기로 가볼게요. 여기로, 어, 여기로. 저는 오른손의 법칙을, 어머나! 뭐죠?
나한테 뭐가 삐졌나 보다고.
안 돼. 안 되게 무슨 됩니다. 안 되게 무슨 됩니다.
아니 왠지 모르게 나한테 많이 삐졌.
음. 또 여기로. 어, 어떤 데네? 어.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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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어머머머.
잠도 못 자고 어떡하냐면서 내가 말했는데 나한테 내가 나한테 뭔지 삐졌. 내가 외할머니랑 말할 때
아니, 아니, 여기 아니었어. 여긴 아니었어. 아니, 아니, 여기도 아니야.
어? 여기 처음 온다. 여기다. 왕, 이런데 길이라니. 자, 잠시만. 미로에 대한 기억서. 미로는 한쪽 벽만 따라가면 된다는 것이야. 뭐? 어, 레일길이네. 타고 가자. 어, 레일길. 슥. 오, 우와. 뭐죠? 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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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자기 이제 장판 깔아주세요.
저, 가야 합니다. 어디로 나가지? 여기인가? 얘들, 얘들. 죽은 건 줄 알았네. 근데 엄청 재밌다. 집이다. 여기가 내 집인가? 근데 왜 출구가 없지? 어, 저기 미션이 있네. 해보자. 미션. 필요한 것을 찾아 그곳을 부수시오. 여기 있습니다. 이 나무는 내가 가져야지. 슉! 오! 음, 뭐 있어? 이거? 왕! 이제 거의 기억이 나. 집에 생각이 났어. 우리는 부자집이었어. 다 집이었어. 다야 집이었어. 키키. 그리고 집은 방배, 방배동에 있었어. 어. 앞으로 쭉 달리시오. 저기 살짝 집이 보인다. 얼른 가자. 집이 살짝 보인다. 오! 오, 다이아 집이라고 했으니까, 오! 으아! 으아, 저거는, 저것은, 저것은, 집에 오니 다 기억난다. 엄마, 아빠, 다녀왔습니다, 유유. 엄마, 걱정했더니 어디 갔다 온 거니, 유유. 어디 갔다 오기는, 어, 네가 알 바 아니잖아, 어. 네가 아빠 아니잖아. 네가 알 바 아니잖아. 죽어, 죽어, 죽어. 네가 알 바 아니잖아. 네가 알 바 아니잖아. 어, 저 다녀왔어요. 그래, 다녀왔구나. 어디 다녀오긴, 어, 어디 다녀? 너나 다녀오세요. 너나, 너나. 응, 죽어, 죽어, 죽어. 그래, 그래. 어머! 탈출하기는 무슨. 제작지, 제작 기간 이 일, 무난했음, 킬킬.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시오, 이 표지판, 이, 이 표지판. The end. 오, nice, nice. D, D, D.
와우. 무슨 거 같아, 이건 왜 있지? 배치지가 안 돼요. 어, 됐다, 됐다. 요 위에서 클로징 해야지. 한 칸 더 위에서. 아니야, 다섯 칸 더 위에서. 안 돼. 아까 항상 해주셨으니까 한 번 더. 자, 재밌게 보셨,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재밌는 걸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뿅!